자, 보자. 아이고, 이쁘네. 이렇게만 해도. 응.
요, 요것만 나 남겨 많이
그러네.
음, 음, 그러니까.
남기지 마. 너무 그게 안 되니까.
니는 안 보이니까 내가 다 찍는다.
음, 음,
어, 이쁘다. 그렇게.
음,
이렇게 하고 딱 올리고.
음.
어, 야, 또 하나. 그거를 옆으로 해가지고. 우리는 이 언니처럼 어, 되지가 않으니까 이제 한번 요청을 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해야지 쉬우면서도 내가 좀 다른 모양으로.
내가 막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하는 거야.
어, 그렇지.
뭐 방법이 어딨어.
아니, 근데 뒤에도 보고 이쁘다고.
음,
뒤에 지금 옆모습, 뒷모습 다 이쁜데 앞모습도 이쁘네.
음, 음,
무슨 신부 화장 하는 것 같다, 야.
음,
그러게.
어, 또 다 올리고 저렇게 손으로.
결혼할 때는 머리 같다.
그러게 말이야.
음,
결혼할 때 하는 머리 같으네. 쉽게.
음. 쉽게 이렇게 하는 거야.
그냥 손가락만 하나 딱 집어넣는데, 와, 야, 완벽하다, 야.
음, 음. 이렇게도 이뻐.
진짜 이쁘다.
이렇게 그냥 그냥 뭘 뭐 하지 말고 그냥 그냥 쉽게 이렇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머리랑 그 긴 머리는 자연스럽게 해야 돼.
앞모습도 이쁘네. 어, 쉽게. 그러네. 그러네.
어, 그러니까는 이 가닥을 이 가닥을 잡잖아, 임순아.
뒤, 앞, 옆 다 이쁘네. 음.
이런 데는 머리 내지 말고, 이제.
아, 아 이거 못 들어대.
뭐 상관없고 자연스럽게 나오겠지, 그거는.
음.
얼굴이 더 커 보여 그러면.
음.
적은 거 보이지?
아,
아니야, 절대로 커 보여.
음.
아.
그러니까는 이것만 잡으면은 이게 있으면 이게 나이 먹은 사람들은 좀 부담스럽더라고.
음. 음.
음,
음, 음.
이게 더 늙어 보여.
음, 음.
그러니까
그래, 그러니까 더
음.
이거를 여기만 여기 여기 여기만 조금을 딱 넘겨.
넣어버리고.
살짝.
여기는 놔두고
응.
음,
갖고 여기를 잡고 여기다 딱 넘겨서 롤 찔러주는 거야.
한번, 한번 꼬.
여기로 이거로
한번 꼬, 꼬지도 않고 그냥 그 상태로.
꼬 그 상태로 꼬도 되고 상, 상관없어.
어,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여기가 좀 더 했다고 손가락 넣어서 쭉 빼버려. 그럼 돼.
어.
이렇게.
혼자서는 손가락 내, 넣는 거는 습관이 돼야겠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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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그래야 거기가 뻥이 좀.
그렇지.
이게 뻥도 하나도 안 넣고도 그걸로 그냥 다 돼버리네.
돼, 돼. 응, 그렇지. 돼버려 다.
어, 어,
그러니까 그 색깔을 니 좀 북닥해서 그거를 즐겨야지.
어.
왜 시커먼 물을 들여? 이 시커먼 물 빠지지도 않아, 임순아.
그렇지. 어.
이건 빼도 못해. 안 빠져.
그러게 말이야.
물들인 거는, 시커먼 물들인 거는. 그렇고 또 이렇게 했다.
어.
음, 음.
하나 일 번. 이거 하나 계속 해야 되겠지?
이거 해놓고
자를까?
그래 네 맘대로 하세요.
응. 하나, 자, 그래. 두 개까지는 되겠다.
얘는 숱이 많아요. 얘는 임순이는 숱이 많아요.
글쎄 말이야. 숱이 많아.
그러니까 이렇게 잡고
잡아가지고 한번 딱
이렇게 틀어 한번 딱
음,
휘두고.
틀어갖고 이렇게.
음, 음, 음,
큰 걸로?
응? 큰 거 안 해도 돼.
아, 두 개 양쪽을 잡았구나.
응. 아이고, 딱 이렇게 여기, 여기를 찝어주면, 여기를 찝으면 돼.
큰 거 안 해도 작은 걸로도 되네.
이렇게
음,
어,
뭘 큰 거를 뭐로 해.
음, 음, 음,
어, 어.
이게 딱, 응? 그럼 이게 너풀너풀한 걸 즐기는 거야.
음, 음, 음,
그렇지.
이거를 하려고 하지 말고.
음, 음, 음.
그리고 요거를 이제
자연스럽게 갖고 온대 가서.
또 한번 쫙 야무지게.
이렇게 딱 꼬여서 또 한 번 해갖고 여기다가 요거를 딱 꼬아버려.
어, 어,
응. 이렇게 해서 연출하는 거야. 뭐 별거 없어. 이렇게 딱.
어,
그러면은 이게 이제 섞이면서 딱
어,
음, 음,
모양이 되는 거지.
어.
음,
응, 응.
왔다 갔다.
이렇게.
왜 두 개 갖고도 다 연출이 되네.
그럼 연출되지.
낀.
그러니까 조금씩 잡으니까.
어,
거기 이렇게 너플너플한 건 상관없어. 이렇게 너플너플한 게 멋이야. 이게 멋이야.
음,
이러고
그렇지.
음,
즐기는 거야.
응.
그 기물이란 거는 이 분위기가 있어야 되거든.
어, 이쁘네.
음, 음.
임순아, 분위기가 있어야지.
뒤, 옆, 앞이 다 이쁘다.
그러니까
뭐 이게 그 쫙
뭐,
딱 해갖고
이렇게 그 쫙 절대로 그럼 목도 길어 보여 너.
목덜미도 이쁘다. 그래. 어,
음,
거기 요거 하나만 너는 내린 거 좋아하니까 이렇게 하나만 하고 다른 거는 음, 다른 건 내리지 말고 여기저기다 막 내려놓으면 지저분해.
어. <laughs> 애교머리. 어,
음,
그렇지.
어, 안 돼.
안 지저분하다.
지저분할까? 내릴 때는 내리고 또 말 때는 말고 내려오면은 내려.
그건 올려. 어, 이게 진짜 확실히 다르네.
그냥 이렇게 뒤에도 이렇게 봐라. 거, 거울 보고 와봐. 가서 뒷거울 봐.
어.
조그만 거울 없어?
있죠.
가서 옆으로 보고 와봐.
아, 이뻐. 이거, 이거 두 개만 해도 마스터했다, 이미.
음.
그러네. 나는 가망성이 없는 사람인데 니는 가망이 뭐 많네.
옆으로 봐봐.
어, 음.
머리가 기니까.
또 이쪽 옆으로 봐봐.
그냥 자연스러운 게 집에서도.
그치? 자연스러운 거야 그냥.
어.
그냥
그러니까
오호.
이렇게 그러면 목도 길어 보이고
어우 이렇게 하면 시원하겠다.
시원하고,
더울
목도 길어
어.
때
보이고 아야 목도 길어 보이고.
그렇지.
시원하겠다.
그러니까는 어느 방법이 없어 따로.
어, 좋다.
뭐 공식이 없어.
그리고 이렇게 이런데 옷 입어도 여기다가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공식이 없어.
어, 딱 칼라 있는 옷 입어도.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렇게 하고 교회는 못 가겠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고 내가.
그거를.